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아침 공기는 선선하지만 한낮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초여름 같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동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종일 선선하겠습니다. 한편 오늘 중북부 지역은 오후부터 밤사이 약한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 밖에 중부지방 또한 산발적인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또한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은 오후부터 밤사이에 대체로 흐리고 서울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는 5mm 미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그 밖에 중부지방에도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으니 야외 활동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비 소식이 있는 지역은 어제보다 한낮 기온이 조금 낮겠지만 계속해서 평년보다는 높은 수준이겠습니다. 충청 이남 지역은 한낮 최고 기온이 28도 내외까지 오르겠으며 일교차 또한 크게 벌어지겠으니 얇은 외투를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오늘 대기질은 대체로 무난하겠지만 오전과 밤에 중서부 지역과 영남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수치가 높게 나타나겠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이어지겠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해상에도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서해 중부 해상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물결은 0.5에서 2m로 대체적으로 잔잔하지만 전해상에 짙은 안개가 끼어 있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잦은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제주도와 경남 해안에 비가 내리겠고요. 목요일에는 제주도에, 금요일에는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밖의 지역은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가 더욱 메말라가겠으니 적절한 수분 섭취로 건강관리 하셔야겠고요. 화재 사고 없도록 더욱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강원 산지는 오전까지 안개가 다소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